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울시 50플러스 재단과 함께하는 어서 오십쇼 끝장 토론입니다. 이 끝장 토론은 우리 50 플러스 세대들의 희노애락, 삶의 희노애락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인데, 말 그대로 끝장 토론을 가자는 게 아니라 우리 살다 보면 어려움도 있고 또 즐거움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얘기들을 밀도 있게 나눠보자. 그래서 준비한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 주제에 대한 찬성팀 또 반대팀 모셨는데, 오늘 고민의 주인공은 무엇 때문에 고민을 하고 있는지 사연을 먼저 함께 들어보시죠. 자, 남편의 심한 코골이로 고통받고 있는 중년 여성.
정말.
그런데 이제 갱년기 불면증도 극심해져서 남편은 각방 생활을 하기를 바라는데 남편은 또 이제 펄쩍 뛰면서 각방 생활이라니 그러면서 반대를 하신단 말이에요. 일단 이 최경주 선생님이 이거에 대해서 좀 반대를 하신 것 같아요.
아, 세상에.
각방 생활에 반대를 한다.
네. 네, 결혼해서 지금 한 35년이 지났는데 각방이라는 것은 생각을 거의 안 하고 살아왔던 것 같아요.
아, 꿈도 안 꾸고 살았다.
저희도 한 방에서 아주 sweet하게 잘
아, 스윗하게.
스윗, 스윗.
자고.
금슬 되게 좋으신 모양이에요.
네.
예.
야해. 5년 됐는데 뭘 sweet하게 주무시고 그러세요.
sweet하다는 평안, 행복.
예.
저는 절대.
음.
저는 제가 뭐 불면증이 있어서 그런지 코 고는 소리, 내가 듣기 싫은 소음 때문에 잠을 못 자는 고통은
네.
아저씨 어떤 자식 코를 이따위로 골아.
당해보지 않은 사람 아니면 모릅니다.
아니,
그 코골이 할 때
맞아요.
네.
있잖아요. 이게 이게 처음부터 코골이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자다가 어느 중간에 코골이를 하는데 그럼 그때는 벽에 들고 나오세요.
<laughs>
나와가지고 아니요.
그게 각방이에요.
하다가
저희 남편은 초지일관입니다.
아, 뭐, 저
베개 해골만 되면 그때부터 코를 골아요. 아주
야.
힘들겠다, 힘들다.
환장하겠습니다, 저는.
아니, 표현이 좀 과격하세요.
아유.
골도 아니고 바뀌려고 하는데 이 연배가 되면은 어떻게 각방 생활들을 많이 하시나요?
30년 동안 그게 당해보면은
어떤가요?
아마 30, 40%는 각방 생활을 하지 않겠습니까? 오래 같이 살면 좀 떨어져서 사는 것도 필요하지만 나이 들어갈수록 같이 사는 게, 같이 자고 그러는 게 더 필요함 때문에.
친구들끼리 그런 얘기 하실 거 아니에요? 너희 각방 쓰냐 아니면 뭐.
아, 그럼요.
그럼요. 다 공유하죠.
음,
40 정도 넘어가면서부터 많이 떨어져서 자더라고요.
그래.
제 친구 중에 한 절반 정도는 따로 잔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죠.
제가 뭐 처음이긴 했지만.
세대 차이를 느끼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60대 중반이거든요.
네.
옆에 없으면 허전하고 코골이 소리가 안 들리면 혹시나 하고 숨을 쉬는 거 안 쉬는 거 이렇게 또
음. 아.
그렇죠.
돌아보고 그래요.
상대방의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방송 시작하면서 들었던 사연 기억하시죠?
네.
그분은 이제 갱년기 불면이 참 심각하다고 하셨는데, 그래서 갱년기, 저도 이제 53살인데 갱년기는 중년 여성 누구나 다 겪는 건가요?
갱년기 어려워.
뭔가요? 전 정확히 몰라서 이때.
저는 부채를 1년 365일 들고 다녀요. 그리고 이제 그 연장선상으로 이제 불면증. 저 같은 경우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우울증하고 공황장애, 불안증까지 저는 와서 병원에서 7년 이상 저는 약물 치료를 저는 받았습니다.
그럴 수 있어.
그렇군요.
네.
네.
이렇게 이제 갱년기 증상을 앓는 분들도 계시지만 어떤 분들은 아니다, 그 사람들마다 좀 다르다, 나는 별로 겪은 게
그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럴 수 있지.
없는데, 이런 분들도 좀 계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분도 갱년기가 있었나?
음.
하면서 그냥 60대 넘어가는 사람들도 많고, 그런 어떤 감정의 기복이라든가 어떤 몸의 변화를 그걸 자연스럽게 느끼는 사람들도 있고,
네 분들이 모두 일단 50 넘어서 이제 연극을 시작을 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연극 늦둥이라도 할 수 있겠는데 연극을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네네.
혹시 이게 삶에 좀 어떤 활력소가 되고 이런 갱년기의 예민함을 좀 덜어주고 중년의 삶 전반에 도움이 좀 되는지 저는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생활을 활력을 얻고 그 삶의 의미도 갖게 되고 또 이런 기회도 갖게 되고, 그래서 참 영광이고 참 좋아요.
그렇군요.
저는 연극을 통해서 일상하고 벗어나서 내 안에 있었던 어떤 끼 표현을 하면서 많이 좋아지더라고요. 극복을 하더라고요. 지금은 약을 안 먹고 있습니다.
야, 연극을 하고 나서 약을 아예 끊었다.
네, 네. 끊었고 이제 잠 안 온다.
야.
대본 보고 대본 외우면 잠이 옵니다.
그렇죠. 대본 외우다가 잠든다.
한 2, 30분이면 잠이 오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네, 네.
일단 제가 얘기를 듣고 나니까 저도 연극을 하고 싶은 게 발산.
네.
우리가 이제 갱년기 있을 때 뭔가 계속 쌓아두다 보니까 이게 예민해지고 그러는데 발산하는 꺼리가 생기게 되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저도 연극을 하면서 생활의 활력이 있어졌고요. 활력소가 되고 있습니다.
네. 각방 생활 이래서 좋다. 구체적으로 좀 한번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그 남편 코 고는 거고 코를 확 그냥 쥐어 뜯고 싶.
맑고 고운 심성을 가꾸도록 우리 모두가.
그 수많은 시간 동안에 제가 저한테 시간을 투자할 수 있어서 제가 사실은 글쓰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저희 연극하시는 분들끼리 모여서 저희가 이번 올 초에 책도 냈고요. 저는 그 고통의 시간을 충분히 자기개발 시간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갈등의 시간을 가질 필요가 없다는 거죠. 남편도 눈치도 덜 보고 아침에 일어나면 잘 잤어? 뭐 이렇게 인사를 하니 서로 기분이 좋죠.
오.
각방에서 주무시지 말고 남편 있는 옆으로 들어가세요.
제가 왜 코 고는 대로 들어가야 합니까?
그러니까 이쪽은 각방 생활이 이래서 좋다 얘기를 하셨는데, 그렇다면 각방 생활 안 하고 함께 쓰는 거의 어떤 장점이라면 뭐가 있을까요?
사실 이제 저도 혼자 있으면서 한밤중에 잠이 안 오고 그러면은 각방 생활도 괜찮겠구나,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고, 그럼에도 각방 쓰는 게 뭐가 좋냐면은
그냥 합방이에요.
네, 저는 합방, 네.
합방.
합방.
우리 편으로
아, 지금은 합방. 합방 좀.
편집해주세요. 저는 한 방을 계속 주장하는 게 같이 자다 보면은 쥐날 때도 쥐 가는 거 주물러주고 그리고 같이 있다는 게 편안하고 우리가 같이 잠을 자기 위해서 국가로부터 부부라는 공인을 받았잖아요. 한 방에서 같이 잘 수 있는 그 어떻게 보면 신이 내려준 것.
여기 국가의 신까지 얘기가 막 나오고 있습니다. 예.
저는 헌법에 수면권을 보장하라 하면 좀 적고 싶습니다.
보장하라!
이거 기본적인 본능 아닙니까? 잠을 자는 거는.
여러분들도 이제 중년의 삶을 살면서 아 그래 너무 트러블이 많으니까 각방 생활을 해야 돼. 아니야, 우리가 살 삶이 얼마나 남았다고 합방을 해서 같이 커뮤니케이션을 잘해야지 이런 생각들 하실 텐데, 오늘 이제 얘기를 하시면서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아, 이런 거는 좀 공감이 된다. 그런 부분에서 나도 수긍한다. 그런 게 있다면
간지러울 때.
손 안 닿는 거.
긁어줄 사람, 파스 붙여줄 사람 필요할 때, 요때 좀. 저는 그때는 이제 잠 안 자는 우리 이제 막내 아들한테 갑니다.
저도 아까 말씀들 하실 때 그런 부분들이 좀 공감이 되는 게, 제가 정말 혼자 있고 싶은 적이 예전에도 많이 있었거든요. 좀 야행성이다 보니까 그 밤늦게 작업하거나 그런 것도 있지만 정말 필요할 때가 있더라고요. 이럴 때는 각방하고 싶죠, 당연히. 그런 의미에서 두 분 선생님 말씀 저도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제 생각엔 그래요. 이게 각방을 하고 싶을 때도 분명히 있죠. 그러니까 그때는 하고, 그런가 이제 또 이제 금술 좋아지고 그러면 합방을 하고, 이렇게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삶이 제일 낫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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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네.
각방 생활이 길어지지 않길 바라는 거죠.
잘 자야 돼, 언니. 넘어가면 안 돼, 넘어가면 안 돼. 우리
그래.
글쎄요, 뭐 우리가 예.
잘 자야 돼.
그렇게 잘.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사실 이제 50 플러스 세대, 아유, 이제 중년이 됐는데 그동안 오래 붙어 샀는데 각방 생활하면서 편하게 지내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아유, 우리 이제 살 날이 얼마나 남았다고 이렇게 떨어져 살아 그러면서 우리 합방을 해서 잘 살자 이런 생각도 있으실 텐데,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어떻게 하면 더 풍성해질 것인가, 그런 고민 속에서 선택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말이 어떻게 괜찮습니까?
네.
네, 네,
좋습니다.
예.
현명하십니다.
네.
네.
그러면 뭐 이제 일단 방송 끝나고 여러분은 또 계속 각방, 그다음 합방 하면서 싸우시길 바랍니다.
각방, 각방, 네.
예.
수면권, 수면권.
자, 서울시 50플러스 재단과 함께하는 어서 오십시오 끝장토론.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아, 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